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오늘은 영화 속의 클래식 미술영화 클림트와 제자 에곤 실레에 대한 영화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림트와 에곤 실레는 스무 살 차이나는 스승과 제자인데 같은 해에 죽었습니다. 바로 스페인 독감이 유행하던 천구백십팔 년에 둘 다 스페인 독감으로 죽었다 하기도 하고 클림트는 뇌출혈로 죽었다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클림트는 그 이월 달에, 에곤 실레는 시월 달에 죽었습니다. 영화를 보면은 요새 사람들도 기피한다는 마스크를 천구백십팔 년에 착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참 대단합니다. 영화 속에서 우리는 클림트와 에곤 실레를 만날 수 있는데, 클림트에 관한 영화는 이천육 년에 클림트 영화고 이천십오 년에 우먼 인 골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곤 실레에 관한 영화는 이천십육 년에 에곤 실레 Death and the Maiden이 있는데, 한글로는 에곤 실레 욕망이 그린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클림트와 에곤 실레는 영화에서 서로 출연, 교차로 출연합니다. 왜냐하면 스승과 제자이기 때문에 스승의 영화에도 제자가 나오고 제자 영화에도 스승이 나옵니다. 예, 서가 있는 사람이 클림트고 앉아있는 사람이 에곤 실레입니다. 영화 클림트는 죽기 전 클림트의 모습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미술에 대한 환상적인 표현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좀 난해한 면이 있어서 클림트, 우리가 생각하는 클림트를 이해하기는 좀 힘이 듭니다. 에곤 실레 영화는 전반적으로 에곤 실레 일대기를 바탕으로 웬만한 이야기를 다 포함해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에곤 실레 작품의 포즈를 취하는 모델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친숙감이 있습니다. 특히 네 명의 실러의 여인들에 대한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여동생인 게르티 실레, 두 번째는 흑인 댄서이면서 모델을 한 모아 만두, 그 다음에 소울메이트인 모델인 발리 노이질. 이 사람은 처음에는 클림트의 모델이었다가 나중에 에곤 실레에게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결혼을 한 부인 겸 모델 역할을 한 에디트 하름스 등 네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이들과의 만남과 헤어짐을 잘 표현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곤 실레 영화에서는 에곤 실레 작품을 영화를 통해서 많이 구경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영화 우먼 인 골드는 우리가 아는 유명한 그림 아델레 블로흐 바우어의 초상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에게 뺏겼다가 다시 오스트리아로 찾았다가 그림의 주인공이 그림의 권리를 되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아델 블로흐 바우어 초상이 이 편이 있기 때문에 원래 제목, 원래 초상에는 초상화 일이라고 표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제목이 Woman in Gold인 것은 영화가 개봉될 때까지도 원주인에게 안 돌아가서 이 원래 그림의 제목을 Woman in Gold라고 독일군들이 임의로 붙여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계속 Woman in Gold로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판에서 주인에게 돌아가고 난 다음에 아델레 블로흐 바우어 초상 일로 된 것, 원래 이름을 찾아간 것입니다. 영화 클림트는 몇몇 클림트 그림이 지나가듯이 보이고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고, 그 다음에 우먼 인 골드에서는 클림트 그림이 많이 보이지 않고 아델레 블로흐 바우어의 초상 일이 주로 보이고 뭐 재판하는 과정 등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많이 보려면은 에곤 실레만 보면은 더불어 클림트 그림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짧게 지나가지만은 그 클림트가 그린 베토벤 프리즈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에곤 실레에서. 영화 에곤 실레의 제목을 왜 욕망으로 그린 그림이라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원래 제목인 Death and the Maiden을 번역하는 게 영좌지 싶습니다. 그 영화 에곤 실레에서는 네 명의 여인이 주로 나오는데, 그렇지만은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발리 노이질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리 노이질을 그린 그림이 그 빈 분리파 회관에 그 에곤 실레가 전시회 할 때 베토벤 프리즈 밑에 그 발리의 그림이 같이 전시됩니다. 그 원래는 제목이 이게 Man and the Maiden인데 그 전시회 할 때 발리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에곤 실레가 제목을 Death and the Maiden으로 바꿔버립니다. 그 장면이 영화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제목이 하나인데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림 Death and Maiden입니다. 이 그림 잘 보면은 여인은 남자를 안으려고 하고 남자는 음, 좀 거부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른팔 어깨를 약간 밀치는 듯한 느낌, 그 다음에 눈에 다정한 정감이 없이 그냥 좀 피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영화에서는 이렇게 그림과 거의 비슷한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림과 일치하는 장면을 많이 예, 볼 수 있게 됩니다. 위에는 베토벤 프리즈고 밑에 저기 보는 것이 죽음과 소녀 Death Maiden 그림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 에곤 실레를 보기 전에 실레 작품을 미리 많이 보고 들어가면은 이 작품이 어떻게 해서 모델의 자세를 취해서 만들어졌는지 쉽게 알 수 있을 듯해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실 에곤 실레 작품을 뭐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저런 것을 명작으로 치는지. 그래서 자꾸 보다 보고 이런 영화도 보고 이러면은 요새는 좀 이해의 폭이 넓어져서 옛날보다는 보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세 편의 영화를 볼 기회가 생기면은 에곤 실레 영화를 제일 추천하고 두 편의 클림트 영화는 그저 그렇습니다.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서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